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계실 수 없기 때문에 대신 우리에게 어머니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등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머니를 보내셔서 우리들을 업어주셨고, 하나님께서는 가슴이 없으시기 때문에 어머니를 보내셔서 우리들을 안아주셨으며, 어머니를 보내셔서 우리들을 길러주셨고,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로 우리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는 우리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해주시는 그런 분이라고 유대인의 탈무드에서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지만 어머니와 아버지의 사랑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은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 알 수가 있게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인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우리들을 찾아오셔서 우리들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놀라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은 자녀를 사랑하는 어머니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들은 간접적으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를 향한 부모님의 사랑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닮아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이기 때문이죠. 신명기 5장 16절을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이 말하는 첫 번째 방법은 부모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공경하다라는 표현의 히브리어는 무겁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부모님을 대할 때에 우리들은 마음으로 부모님을 진중하게 대하고 또 부모님의 말씀을 무겁게 생각하여 잘 듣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방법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두 번째 방법은 부모님을 돌보아드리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7장을 보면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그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부모님께 드리기를 마음에 싫어하여 이것들은 다 하나님께 바치기로 내가 서원한 제물들입니다. 그러니 부모님께 아무것도 나는 드릴 것이 없습니다라고 부모님을 돌봐드리지 않으려고 거짓된 서원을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을 우리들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너희들은 하나님을 핑계 삼아 부모님을 외면하지 말고 사랑으로 부모님을 돌봐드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인 것이지요. 청소년부 여러분은 지금 부모님의 보호 아래 여러분의 인생을 준비하고 계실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하신 부모와 자녀라는 사랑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푸른 꿈을 키우며 성장하시고 언젠가 장성하여 이제는 부모님을 떠나게 될 그날이 온다라고 한다면 사랑으로 길러주신 부모님을 공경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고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이 계명을 주시고 주님의 가정에서 큰 사랑을 받으며 자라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를 향한 부모님의 깊으신 사랑을 우리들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한 그것에 감사할 줄 아는 청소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받은 사랑을 부모님께 돌려드릴 줄 아는 다니엘 청소년부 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